우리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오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지도자로 부름받은 자들의 그 자세에 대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불신앙하고 원망을 하게 되어지죠. 더 나아가 이제껏 인도하신 하나님께 반역을 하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때 먼저 하나님이 그들 앞에 지도자로 세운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했나요? 온 회중 앞에 엎드렸다고 했죠. 이는 반역을 저지르고 있는 그 이스라엘 회중이 그 사람이 두려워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기다리는 그 자세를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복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했습니까? 옷을 찢었다고 했어요. 이는 백성들의 죄악을 보고 가슴을 찢는 그런 회개, 그런 슬픔도 있겠지만은 그보다도 하나님의 이제껏 인도하시고 반드시 언약하신 것을 지키시는 그 진리가 왜곡되어지는 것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한 분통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죠. 주의 종과 영적 지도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본질을 놓치지 않는 거죠. 그 본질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이죠.
나의 이익, 나의 계산, 나의 기준, 지도자가 그러한 것을 생각한다. 그것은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능력, 그들의 생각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전적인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완전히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그들을 설득하려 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정탐하고 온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사실이죠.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뭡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할 때에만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쉽게 착각합니다. 아무 때나 응답이라는 것을 말을 해요. 뭐가 응답입니까? 내가 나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나, 내 삶의 주인이 돼가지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한 삶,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오직 그것에만 관심이 있는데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에 원하는 대로 됐어요. 그것이 응답이겠습니까? 아니죠. 안 되는 것이 응답입니다. 그래서 최우선순위 무엇입니까? 응답을 받기 이전에 먼저 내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요, 정말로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믿는 것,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했던 거죠. 근데요, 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먹이란 말은 무엇입니까? 이제껏 광야에서 부족했던 모든 것들 하나님이 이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다 채워주실 것이다. 그래서 믿는 믿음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그들이 이제껏 삶을 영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보호가 있었고 지금 우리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까지 보존하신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들어가서 그들을 정복하면 된다. 왜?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기 때문에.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죠. 이런 말까지 했는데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도리어 이 진리가 왜곡되는 것에 분을 느끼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여호수아와 갈렙을 향해서 돌로 치려고 하죠. 들으려 하고, 들으려 하지 않아요. 그만큼 그들에게 뿌리 깊은 그 죄악됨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이 그 회막에 나타나 직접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세상 사람들, 세상에서 살고 있는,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합니다. 오직 나예요. 내가 기준이에요. 절대로 자기 부인이 안 됩니다. 오직 자기 애, 자기만을 사랑하고 자기에게만 연민을 느끼는, 다른 사람의 그런 마음이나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그런 거 신경도 쓰지 않아요. 오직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뿌리 깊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설득을 한다, 뭔가 상담을 한다, 그때뿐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은 언제 역사하십니까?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혼자서 말씀 묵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왜 교회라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요? 그만큼 함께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이 은혜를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다 죽이고 모세 너를 통해서 다시 내가 이 민족을 일으키게, 모세가 그걸 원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회란 것을 회복하셨습니다. 아, 그 교회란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교회라는 공동체, 그리고 이 예배를 무시해서는요, 결코 올바른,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는요, 이 교회를 무엇으로 비유했습니까? 주의 몸으로 비유를 했죠. 각 몸의 부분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너무나 정확하죠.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몸의 한 부분이 뛰어난다고 해서 굉장히 뛰어나요. 열심히 해요. 그래서 그것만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몸에 불균형이라는 것이 오죠. 무리라는 것이 오죠. 그럼 병이 드는 거예요. 반대로 정말로 연약한 부분이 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연약한 부분 그냥 놔두고 그냥 내 할 일 합니까? 다른 걸 가지고 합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전체 몸에 무리가 오는 거죠. 전체 몸에 문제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이 뛰어나서도 어느 한 부분이 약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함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서로 기도하며 노력하는 것. 그것이 교회 공동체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오면은 모든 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은 균형을 이뤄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함께 갈 수 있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함께 모여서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공통된 믿음의 고백을 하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도 하고요. 같이 말씀을 같이 연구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러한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축복이에요. 은혜죠. 우리가 정말로 이 축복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요즘 가난한 성도, 안 나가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정말 기도해 줘야 돼요. 예배를 회복하지 않고는 정말 이 주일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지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 안에서 승리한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예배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교회의 축복이 회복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에 있을 우리 어린이 성경학교를 통해 온전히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